치매를 극복하고 치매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체계적인 치매 치료와 예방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노년을 안겨주는 곳. 전라북도 무주군 치매안심센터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치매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치매 국가 책임제가 시행됐고 2018년 7월 치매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그 가족들의 부담을 경감시켜주기 위해 전라북도 무주군 치매안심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전북 최초로 문을 연 무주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환자 맞춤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배회 가능 어르신 인식표 서비스로 실종을 예방하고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조호물품 제공 등의 서비스를 제공해 치매 환자들이 안전하게 일상생활을 유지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무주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중증화를 예방하기 위해 조기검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치매 전문가들이 치매 조기검진을 실시하는 한편 치매 안심마을과 취약지역을 방문해 치매 진단 검사를 펼칩니다. 조기 발견된 치매 고위험 환자는 등록 집중 관리하고 적극적으로 치료해 투병 기간을 줄여나갑니다. 무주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환자들과 지역민들의 건강한 행복을 위해 치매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전문으로 하는 강사를 양성하고 정기적으로 치매 예방 교육을 펼쳐 올바른 치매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치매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과 홍보 활동을 펼쳐 치매 환자와 지역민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열고 있습니다. 모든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이 보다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언제나 전라북도 무주군 치매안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치매 부담 없는 나라. 전라북도 무주군 치매안심센터.